이번에 해볼 거는 뭐냐 이게, 밥을 찾아서라는 게임인데 제작자는 케이크님이고요. 즐겨 마세요. Peaceful peaceful로 돼있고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토리 맵이요. 어, 여긴 어디? 나는 모험을 하다 정신을 놨다. 뭐, 여길 빠져나가서 밥을 먹어야지. 들어가세요. 따라따라따 올라가서 점점점 횃불을 따라가자. 나무를 깎아라. 소리 잘 들어야지. 예, 길면 좋겠네요. 아, 이거 탈출맵밖에 못해서 말이에요. 길면 좋겠어요, 이거. 아, 할머니 집이다. 할머니는 어디 있지? 할머니를 찾자. 수상한 곳을 타세요. 이 중에서 뭐지? 자고 싶은데. 이걸 수도 있어. 이거일 수도 있어. 돌을, 난 돌을 캐겠어. 돌을 캐겠어. 배드엔딩. 할머니, 할머니 사라지고 너는 죽는다. 씨. 엥? 뭐야? 네, 보겠습니다. 빨리 가야지. 여긴 어머니의, 할머니의 비상창고. 털자. 나이스. 뼈다귀는 필요 없잖아. 뼈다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자자 좀, 아이씨. 방향소를 따라가자. 빨리 가야지. 해피엔딩은 아니고 둘 중 골라라. 해피엔딩. 좋은 좋은 자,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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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닐 것 같아. 여기 아닐 것 같아. 전 여길 믿습니다.
할머니 밥 주세요. 그래. 해피엔딩. 밥, 밥. 나이스. 나이스. 이게 끝인 것 같아. 설마. 야, 할머니? 죽어! 죽어라! 난 살인마가 되고, 난 자살하고 싶지만, 자살하지 말고, 자살하지 않고, 나는 굶어 죽는다. 여기까지 건이었습니다. 겁나 재미없어요. 구라요, 재밌어요. 너무 짧은 게 짜증났는데, 다음부터는 긴 탈출맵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건이였습니다.